오늘 가수 오유진이 높은 시청률을 자랑하는 케이비에스 뉴스구의 스포츠 캐스터로 특별 출연하면서 소셜미디어 세계가 떠들썩했습니다. 그녀의 출연 시간은 짧았지만 그녀의 단순한 존재만으로도 시청자들 사이에 호기심과 관심의 불씨를 지폈습니다. 짧지만 강력한 출연은 많은 추측의 소용돌이를 일으켰습니다. 많은 이들이 오유진의 특별 출연이 다음 주에 새로운 음악을 출시하는 것을 포함하여 일본에서의 그녀의 즉각적인 활동을 홍보하는 전략적 수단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눈길을 끄는 것은 그녀가 일본에서 가장 인기 있는 토크쇼에 출연할 예정이라는 소문입니다. 이 움직임은 그녀의 새로운 노래를 홍보하기 위한 전략으로 보이며 만약 사실이라면 팬들과 음악 애호가들의 호기심을 자극했습니다. 내부 정보에 따르면 오유진의 이 토크쇼 출연료는 결코 겸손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인기 있는 유퀴즈 온 더 블럭에서 국민 엠씨 유재석의 출연료의 두 배라고 합니다. 이 비교는 오유진의 높아지는 인기를 강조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녀가 그녀의 천부적인 재능 이상으로 자신의 경력에 끊임없는 노력을 기울였음을 강조합니다. 오유진의 주요 뉴스 매체와 인기 토크쇼 출연은 그녀의 성장하는 인기와 영향력을 증명합니다. 그녀가 걸어가는 모든 단계에서 그녀의 팬 베이스는 확장되는 것 같고 그녀의 별은 더욱 밝게 빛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녀의 약속된 미래에서 더 많은 성공, 더 많은 이정표, 그리고 더 많은 음악을 기대할 수 있음이 분명합니다. 그녀의 최근 케이비에스 뉴스 구 출연은 그녀의 경력에서 단지 또 다른 발판이 아닙니다. 이것은 국제시장으로의 중요한 표시자이며 그녀의 글로벌 비전을 명확하게 나타내는 것입니다. 한국에서의 그녀의 활동을 통해 얻은 풍부한 경험과 인상적인 음악적 재능으로부터 오유진은 국제 관객들과 공명할 것으로 예상되는 고품질의 음악 작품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것은 지속적이고 강력한 인상을 남길 것입니다. 그들이 말하듯이 세계는 그녀의 무대입니다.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팬들은 오유진의 일본 데뷔 노래와 유명한 토크쇼 출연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녀가 국제 무대에서 그녀의 위치를 확실히 하고 관객의 주의를 사로잡는 황금 기회입니다. 동시에 이것은 그녀가 다이나믹한 아시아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그녀의 길을 확장하는 수단으로 작용합니다. 오유진은 그녀의 훌륭한 음역대로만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그녀는 또한 그녀의 매력적인 외모와 세련된 스타일로 인정받았습니다.